안녕하세요. 기초 일러스트 클래스의 잼이라고 합니다. 저는 반무테 위주의 그림을 그리고요. 일본 모에풍 그림부터 반실사, 선화까지 다양하게 작업을 합니다. 귀여운 그림체 캐릭터에도 가능한 한 많이 무게감을 넣거나 묘사를 넣어주고요. 주로 배경과 캐릭터가 들어가는 일러스트를 많이 그립니다. 포토샵을 주로 사용하며 대부분의 작업을 포토샵에서 합니다. 하지만 선화 작업을 하게 되는 그림이라면 포토샵의 선택 툴이 굉장히 별로기 때문에 밑색은 사이트러스 칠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수업의 피드백이나 시연이 주로 포토샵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수업을 들으시러 오시는 분들도 가능하다면 포토샵을 사용해주시면 더 편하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최종적으로 저희 수업의 목표가 캐릭터와 배경이 다 들어간 일러스트를 완성하실 수 있을 정도가 될 때까지가 저희 수업의 목표이고요. 지금까지 혼자 그려오는 동안 잡힌 안 좋은 버릇들을 수정해드리면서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캐릭터의 퀄리티뿐만 아니라 소품의 배치나 캐릭터와 배경이 같이 어우러지게 구도를 잡는 법, 그런 것들을 가르쳐드릴 예정이고요. 저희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 학원에서 네 시간씩 진행하고요. 일주일간 그려온 그림, 그림들을 피드백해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저희 반은 일러스트 클래스지만 그림을 처음 시작해보시는 분들이 오셔도 타블렛 사용법이나 그리고 툴 사용법까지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수업을 진행하시면 우선 학생분이 지금까지 그려왔던 그림과 당일 그려보는 그림을 우선 확인하고요. 그 그림을 보고 학생분의 실력에 따라 기초가 필요하신 분의 경우 기초부터 진행을 하고, 기초가 어느 정도 잡혀 계신 분들의 경우 일러스트와, 일러스트와 캐릭터 원화 등 작업에 필요한 것들을 가르쳐드립니다. 수업 외에도 카카오톡이나 메일로 진행하다 막히시는 분들이 있다 하시면 저에게 질문을 주시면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예시로 피드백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이 그림은 영상 편집자인 오구리님의 옛날 그림입니다. 어, 가장 우선 기본적으로 피드백을 해드릴 게, 그림에 보시면 픽셀이 많이 보이죠? 이 그림이 해상도가 많이 낮아서 그런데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작업을 하실 때 해상도는 에이포, 에이포 사이즈 이상을 사용하시면 좋고요. 에이포 사이즈 이상을 사-, 무조건 이 이상을 사용해주면 좋고, 해상도는 칠십이나 칠십이로 기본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 기본 칠십이로 되어 있는 거는 너무 작아요. 이렇게 되면은 픽셀이 확대했을 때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삼백 이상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칠십이로 가지고 삼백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이 캐릭터를 그리실 때 기본적으로 여기 밑색만 깔려져 있는데 우선 이 캐릭터의 덩어리감이랑 그림자를 잡아줄 겁니다. 덩어리감이랑 그림자를 잡으실 때 중요한 점이 이렇게 채도만 움직인다거나 명도만 움직이는 것이 아닌 색상도 움직여주고 채도랑 명도를 같이 움직여주셔야 색상이 촌스럽지 않고 탁해지지 않고 예쁘게 나옵니다. 그럼 진짜 보여드리자면 예를 들어 이 색에서 명도만 낮아지는 색의 경우에는 칙칙한 색이 나오고요. 채도만, 이 색에서 채도만 올라가게 되면은 굉장히 쨍한 색이 나오겠죠. 하지만 이렇게 색상과 채도와 명도를 같이 움직여주게 된다면 이렇게 기본 피부색과 어울리는 색이 나오게 됩니다. 다른 어떤 곳에도 다, 써, 다, 다 똑같이 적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그림을 그리실 때 덩어리감을 잡기 전에, 그림자를 잡기 전에 빛의 방향을 먼저 잡아주시고, 빛의 방향을 먼저 잡아주시고 그 빛의 방향에 따라서 덩어리감이나 그림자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얼굴을 예시로 보여드리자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턱선이 약간 동그란 상태이기 때문에 턱선을 수정을 해드리겠습니다. 턱선을 굴곡을 주시면 좋은데요. 이런 식으로 턱에서 한번 꺾여서 나오는 편이 좀 더 예쁜 턱선을 그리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얼굴의 덩어리만 잡으실 때 기본적으로 구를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구도 빛이 떨어지는 부분에서 점점 퍼져나가면서 어두워지, 어두워지듯이 얼굴도 마찬가지로 점점 퍼져나가면서 어두워지면, 어두워지게 작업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리시다가도 어디가 좀 칙칙한 것 같다 하시면은 채도를 올려주세요. 채도를 올려주시고 다시 색을 칠하시고 채도뿐만 아니라 색상도 같이 움직이시면 좋습니다. 덩어리감이 이렇게 어느 정도 잡혀간다 싶으실 때, 덩어리감이 어느 정도 잡혔, 잡혔다 싶으시면 그 다음, 그 다음에 그림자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그림자의 경우에는 덩어리감보다 훨씬 더 어둡고 색이 진한 색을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처음 그리시는 분들의 경우 그림자를 잡으실 때 굉장히 소심하게 잡으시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그림의 허-, 그 그림이 명-, 그 명확, 명-, 그 선명도가 떨어져서 뿌얘지거나 눈에 잘 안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림자를 세게 세게 확확 잡아주시는 게 훨씬 마-, 많이 도움이 될 거고, 본인의 그림이 선명하지 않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그림자를 강하게 잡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머리카락 뒤에도 그림자를 강하게 잡아주시고요. 그림자를 강하게 잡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처음 덩어리감과 그림자를 잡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처음에 밑색만 깔려있던 그림보다는 훨씬 뚜렷해질 것, 훨씬 그림이 뚜렷해지고 줄여놓고 봐도 이게 잘 보이게 될 겁니다.
이거 작업을 하시다가 반무테로 작업을 하시다가 이렇게 색을 덮여서 눈, 코, 입이 지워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대비해서 위에 레이어 하나 까시고 눈, 코, 입은 다른 레이어로 잡아놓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밑에 레이어에서 아무리 덮어가면서 칠한더라도 위에 눈, 코, 입은 지워지지 않겠죠. 반무테가 처음이신 분들은 저렇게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림자를 잡으실 때 이 그림자가 너무 어두워지거나 그런, 그런, 너무 어두워져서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푸른색 좀 섞어주시면 좋은데요. 푸른색을 섞으면 그것만으로도 색감이 추가가 되고 약간의 그림자의 공간감을 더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푸른색을 추가해주면 그것만으로도 색감이 추가돼서 좀 덜 심심하게 되죠, 그림자가. 그리고 그림자의 경계면에 주황 계열, 예를 들어 햇빛이면 주황 계열이겠죠. 다른 뭐 다른 조명들이 있다면 그 조명의 색으로 이렇게 빛 번짐을 표현해줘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통 작업을 하실 때 얼굴 같은 것도 작업하시고 게임 일러스트들을 많이 보시면 이렇게 얼굴 끄트머리에 이런 라이트들을 넣는 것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이거를 넣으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라이트만 넣으면 눈에도 띄지도 않고 놓고 봤을 때 덩어리감이 다 깨져버려요. 지금 그 열심히 잡아놓은 덩어리가 다 깨지기 때문에 저걸 하시기 전에는 덩어리감을 마-, 최대한 잡아주시고 가능한 한 많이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 경계면과 빛나는 부분과 만나는 경계면을 한 번 더 눌러주시는 편이 이 부분이 또렷하게 보여서 줄여놓고 봐도 눈에 띄게 됩니다. 어, 일단 피드백은 여기까지로 하기로 하고, 저의 수업 신청 방법은 저희 학원 카페에 들어가시면 오프라인 입학 신청 게시판이 있는데요. 여기 들어오셔서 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멤버에 공개된 게시판이래요. 카페 가입해주세요. 들어오셔서 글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학원 측, 학원 측에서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잼이었고요. 어, 수업 들으러 와주세요.
Think we're made of something. I think we're made of something.